트럼프로 인해 새로 쓰여지는 세계 질서, 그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트럼프 취임 일 주년이네요.
아, 예. <laughs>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아, 일 년밖에 안 됐다. 그 말씀에 많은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네.
저도 <laughs> 좀 몇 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 삼 년 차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일 년은 넘은 것 같았는데 이게 아마 두 번째 집권이기도 하고 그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우리가 좀 착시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은 드는데 미국은 어떻, 어떻습니까?
네.
축제 분위기입니까?
설마요.
<laughs>
예. 지금 미국 내에서는 사실 굉장히 분열 상황이 극대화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일단 경제적으로 다들 어렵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다들 조금 어, 힘든 상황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연일 국제사회를 향해서 내가 왕이고 내가 국제법이다라는 식의 이제 행동과 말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지금 미국 내에서 사실 가장 심각하게 대립하고 있는 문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민자 단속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예.
특히 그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지역을 중심으로 의도적으로 어 십일월 뭐 중간 선거를 앞두고 더 이게 강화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심지어 지난 칠 일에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라는 지역에서 어, 백인 여성이 미국 시민권자가 아이스 요원에 의해서 총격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을 했잖아요. 그 뒤에
예, 아이스, 아이스 요원은 이민 단속국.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전국 전역에서 미 전역에서 이 강경 단속에 반대하는 목소리 그리고 아이스에 대해서 이제 그만둬라, 물러가라 뭐 이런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도 트럼프 행정부는 오히려 그 아이스 요원을 칭찬하면서 영웅시하면서 계속해서 이 단속의 고삐를 죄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예.
지금 무슨 상황까지 벌어졌냐면 미네소타주에서 심지어 집안에 있던 이제 뭐 이렇게 거의 반바지만 입고 있던 남성이 끌려 나왔어요. 담요 하나만 걸친 채. 영하 십 도인데.
지금 엄청, 엄청 추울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 모습이 이제 사진으로 공개가 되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왜 굳이 집 안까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까지 하느냐. 그래서 사실 그 일 주년을 앞두고 축포가 아니라 오히려 이 트럼프에 대한 반대 목소리가 미 전역 육백 곳에서 시위의 형태로 지금 나타날 예정이다. 이런 얘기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뭐 미국 지금 법무부는 민주당 소속 시장과 주지사를 수사하겠다 뭐 이런 입장도 밝혔네요.
음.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어, 이 사람들이 그 이민자 단속과 관련해 가지고 비판 성명을 냈거든요.
예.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 너네 그 우리 정부의 일에 반대하는 쪽에 공모하지 않았느냐 라고 하면서 수사에 들어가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말 그대로 미국식 입틀막을 정치인들까지도 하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음, 내란법 발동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이민자 단속이 강하게 이뤄지고 있는 곳에서는 민주당 출신의 그 주지사라든지 시장들이 계속해서 시민들을 향해서 당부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음.
무조건 평화 시위를 해야 된다.
예.
무조건 평화 시위를 해야 되고 절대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 그리고 그 아이스 요원들의 단속 현장을 무조건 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겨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빌미로, 이걸 빌미로 내란법을 발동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인데요. 거기
그러니까 내란법이라는 게 뭐 우리로 치면은 비상계엄 같은 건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에는 사실 비상계엄이라는 권한 자체가 대통령한테 없고 사실 주 연방군, 그러니까 군대를 미국 내에는 투입할 수가 없잖아요.
예.
하지만 투입할 수 있는 경우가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어, 거의 내란에 준하는 비상사태가 터졌을 때는 대통령이 군대를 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게 이제 과거에 이제 남북 전쟁, 시빌 워 뭐 이런 사태 정도가 있어야지 이제 군대를 투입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시위, 평화로운 시위를 벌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행정부가 계속해서 폭력적인 시위를 벌이고 있다라는 식으로 프레임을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명분으로 군대를 투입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천오백 명 정도의 군대를 지금 대기를 시켜놓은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예.
그래서 평화 시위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뭐 올해 십일월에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트럼프 대통령도 여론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데 지금 내치보다는 바깥의 영토 확장으로 이 난국을 좀 돌파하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린란드. 와, 지금 저, 저는 이 그린란드 이 상황을 보면서 어 예전에 한 십구 세기 막 이럴 때 예전에 미국이 돈으로 막 땅 샀잖아요.
네.
알래스카도 사고 뭐 여기도 사고 저기도 사고 막 어 아니면 힘으로 멕시코한테 그 텍, 예, 텍사스나 뭐 이런 데 다 무력으로 다 뺏었고 막 이런 거잖아요.
알래스카 사고, 예. 그렇죠. 뺏겨. 응. 그렇죠.
그때를 다시 보는 것 같다. 지금 아예 유럽 동맹들에게 관세 폭탄을 예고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린란드 내가 가져오겠다라고 하니까 유럽이 반발하고 지금 군대를 보냈잖아요. 그 지역 여덟 개 국가가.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어 너희 관세 관세 올리게 올릴 거야. 이십오 퍼센트까지 최대 올릴 거야. 이렇게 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유럽 입장에서는 일단은 대화와 어, 타, 협상으로 가겠다라는 의지가 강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플랜 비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 그 협상이 사실은 결렬이 됐어요. 음, 미국 쪽에서는 그린란드 병합 의지를 절대 꺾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럽 측에서는 제안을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명분이 손상되지 않고 어, 최신이 떨어지지 않는 범위에서 적당하게 물러날 수 있는 선물 패키지를 가지고 가서 이제 예, 제안을 했는데 미국 측에서는 아니 다 필요 없고 우리는 무조건 그린란드 가져야겠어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바로 덴마크 군과 나토 군이 이제 거기서 북극의 인내 작전 자, 그 훈련을 시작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 여기에 참가한 여덟 개 나라에 대해서는 다음 달 일 일부터 관세 십 퍼센트, 유월 일 일부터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부과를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유럽 입장도 지금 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처음에는 트럼프 이 기가 들어섰을 때 유럽은 정말 납작 엎드렸거든요.
예.
그리고 기억하시겠지만 나토 사무총장이 심지어 미국은 daddy 아빠야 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비굴하게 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 달래기 작전이었는데 지금 유럽 입장은 아, 트럼프 달래기 작전은 이제 우리 실패했다는 거 빨리 인정하자.
음. 음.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는 맞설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어, 미, 그러니까 유럽의 협상 전략이 지금 변하고 있는 거죠.
예.
거기에 대해서도 미국 측에서는 트럼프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니들이 우리한테 맞서가지고 예를 들어서 보복 관세를 한다거나 또는 계속 이런 식으로 군사 훈련을 확대하는 방식이라면 니들은 멀쩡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살아남지 못할 거다.
음.
그게 니들이 선택하는 가장 최악의 수가 될 것이다 라고 대놓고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논리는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그린란드를 노리고 있고 여기가 전략적 요충지인데 여기가 만약에 중국이나 러시아가 여기를 먹게 되면은 우리 아메리카, 미국의 안보가 위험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많이 예전에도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식민지 열강이 예, 여, 어, 어, 여기를 노리고 있는데 우리가 너희를 보호해줄게라고 하면서 이렇게 가져갔던 게 십구 세기 막 이럴 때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를 향해서 신식민주의, 신제국주의라고 그냥 전문가들이 대놓고 딱 얘기를 하거든요. 네.
음, 그렇군요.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보낸 문자도 공개를 했는데 어, 이 내용인 즉슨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네.
내 친구라고. 그러니까 프랑크 마, 아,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트럼프한테 내 친구. 그러면서 우리는 굉장히 일을 잘해왔는데 그린란드는 이해를 못하겠다 이런 내용을 공개를 했어요.
음.
이거를 공개를 한 거는 무슨 의도인가요? 아무래도 어, 아직도 유럽 뭐 대통령들 나한테 매달리고 있어 뭐 이런 걸 꼭 과시하려는 건가요 이게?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전형적인 수법인 거죠. 상대를 압박하기 위해서 상대와 은밀하게 나눴던 또는 우리가 관행적으로 절대 공개하지 않는 부분들을 공개를 해버리잖아요.
예.
그러면서 나는 이런 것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 그리고 이런 게 나의 결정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할 거야.
음.
왜냐하면 그 내용 자체에 자, 다보스 포럼하러 스위스에 오시죠. 자, 우리가 그 훈련에 참가한 나라들을 중심으로 같이 한번 회의를 해봅시다. 지 세븐 국가들이 한번 모여가지고 다시 그린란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잘 해봅시다. 그러니까 대화를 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더 이상 니들하고 이야기를 할 이유가 없어 라는 걸 사실은 이걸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시나리오를 보면은 하나는 이제 돈으로 사는 거, 매입.
네.
하나는 주민투표, 어, 그린란드에 사는 원주민들, 주민들의 주민투표를 통해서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들어오는 거를, 아니면 뭐 괌같이 뭐 자치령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군사로, 군사력으로 그냥 점령해버리는 뭐 얘기까지 지금 나와요.
그렇죠. 그 사실은 그 지금 말씀하신 마지막 군사력으로 점령하는 거. 저는 이게 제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설마 설마 하는 일들이 트럼프 대통령은 다 그 설마 설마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실제로 베네수엘라에 들어가서 군사작전에서 마두로 대통령을 납치해 오잖아요.
음.
그린란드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사실 유럽군, 나토군이 들어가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한들 그 숫자가 수십 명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미국에서는 믿는 게 있어요. 어차피 같은 나토인데 우리가 여기를 그냥 군대 들어가가지고 자 이제부터 여기는 미국령이야 라고 미국 국기 꽂아버리면 과연 나토가 우리를 향해서 먼저 공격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음. 예.
없다라고 확신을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참. 그럼 나토는 해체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그때가 되면은 완벽하게 해체죠. 그러니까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 이기 시작할 때 이미 대서양 동맹은 이제 거의 깨졌어라는 얘기가 공공연하게 나왔는데 그 깨지는 모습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현장을 목도하고 있는 거죠.
음. 예. 그 미국의 그 미군 유럽 사령부가 지금 유럽에 있잖아요.
유럽에 있죠.
그러면은 나토가 깨지면은 미군 다 철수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이게요. 사실은 과연 미군이 철수하면 누가 더 불리할 것인가 수싸움이거든요.
예.
자, 우리 생각에는 유럽이 더 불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왜냐하면 유럽은 지난 수십 년간 미국에 기대서 안보적인 부분은 살짝 놨던 대부분의 나라들, 그리고 그쪽으로 들어가야 될 비용들을 다른 쪽으로 돌려가지고 어떤 의미에서는 유럽이 좀 부강해진 부분도 있거든요.
음. 예.
자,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그 부분을 지적을 해왔거든요.
음.
니들이 안보를 우리한테 맡겨놓고 니들은
안보, 안보 무임승차론.
그렇죠.
이거를 트럼프가 계속해서 동맹을 한국도 지금 삥 소위 말해서 삥 뜯어간 게 그런 논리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니들만 부자 됐잖아. 우리는 그거 니들 지켜주느라 우리는 가난해졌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다시는 그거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미국 입장에서도 그럼 공짜로 거기 들어갔고 무조건 미국이 희생을 했느냐? 아니거든요. 필요에 의해서 곳곳마다 주둔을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그 나라들마다 미군의 주둔에 사실은 대가를 치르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왜 그 국가안보 전략에서 서반구, 미국 본토와 서반구 중심으로 돌리겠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 음.
다시 말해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확실하게 어, 뽑아먹을 것이 있는 나라 중심, 그 지역 중심으로는 계속 유지를, 영향력 유지를 하겠지만 그게 아닌 지역에서는 과감하게 발을 빼겠다라는 게 확실해 보입니다.
예.
그러면 유럽에 지금 서른한 곳에 미군 지, 기지가 있고 어, 육만 오천 명 정도의 미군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다 빼느냐, 다 빼진 않을 거예요.
음. 예.
본인들이 여전히 유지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는 지역에는 계속 주둔을 하지만 뭐 그게 아닌 지역에서는 그래?
음.
그럼 우리가 뺄게? 라는 식으로. 근데 이렇게 나토가 깨져버리게 되면은 유럽 입장에서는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게 뭐냐면은 최첨단 무기는 일단 미국이 담당을 했고요.
예.
정보 감시 요런 부분도 다 미국이 담당했던 부분이거든요. 정찰까지. 그러면 요거를 다 유럽이 지금 떠안아야 되는 상황인데 완벽하게 미군을 대체할 역량이 되느냐.
음. 예.
여기서는 유럽이 아직 그쪽 역량까지는 쫓아가지 못했다라는 게 현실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크렘린 어, 대변인이 성명을 발표를 했네요. 그린란드 병합에 트럼프가 성공하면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것. <laughs> 이게 조롱인지 칭찬인지 모르겠는데 러시아는 지금 표정 관리하고 있고 독일에서는 징병제 그래서 부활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십 대들이 군대 안 가겠다고 지금 난리 나서 차라리 러시아한테 지배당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언론에 나올 정도로 지금 유럽 전체가 난리가 났다라는 얘기.
난리가 났죠.
예, 예.
그래서 유럽의 균형을 바라보는 러시아는 속된 표현으로 꿀잼 각인 거예요.
어.
야, 싸워라, 싸워라.
예.
예.
그리고 역사에 길이 남을 대통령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반정부 시위 사망자가 만 팔천, 일만 팔천 명에 육박한다라는 보도가 나왔어요.
네.
와, 이건 상상도 안 됩니다, 진짜. 예.
이게 이제 영국의 더 타임즈의 일요판 신문이죠. 썬데이 타임즈가 현지에 있는 의사들의 어떤 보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참 이렇게 다 종합을 해보니까 만 팔천 명 정도가 사망을 했고 삼십삼만 명 정도가 부상당한 것으로 추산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접하는 이란과 관련된 기사들은 일단 인권단체는 거의 대부분 이란의 바깥쪽에 있는 곳들이죠.
예. 음.
이란에서 나와가지고 지금의 이란 정권을 싫어하는, 그러니까 반정부 쪽에 있는 사람들이 어, 낸 이야기들이 이제 주로 서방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언론을 통제하고 있는, 인터넷을 통제하고 있는 이란 정부도 발표를 합니다.
예.
근데 일단 이란 정부도 수천 명이 사망했다라는 건 인정을 합니다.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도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음.
단 그 사망의 이유가 다릅니다.
예.
바깥쪽에서, 그러니까 서방 언론을 통해서 나온 이 수많은 수, 그 사망자들은 당연히 이란 정부가 시위대를 향해서 총격을 가해서 거기서 사망한 사람들이고요. 하메네이가 인정한 수천 명의 사망자들은 오히려 그 미국과 이스라엘이 선동해서 소위 말해서 어 스파이로 그 심은 사람들에 의한 어 사망자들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음. 외부 세력의 개입이 있었다. 소위 말해서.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외부 세력에 의해서 사망한 사람들이지 우리가 이들을 수천 명을 죽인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양쪽 입장이 팽팽하게 예, 나뉘고 있습니다. 단 수천 명이 사망한 거는 맞습니다. 예.
음, 수천 명에서 뭐 최대 만 팔천 명까지 지금 추산이 좀 엇갈리고 있는데, 뭐 외부 세력 시위대가 외부 세력과 결탁했다. 그래서 진압하다가 사망했다라는 우리 광주 민주화항쟁, 광주학살과 뭐 비슷해요. 그때도 북한군이 여기에 예, 개입해가지고 진압을 했다. 뭐 이런 주장들이 아직까지도 지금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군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새로운 리더십을 찾아야 된다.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지금 정권 교체를 어, 강제적인 정권 교체를 염두에 둔 발언인가요? 지금 이란 내부 분위기는 어떤가요?
어, 이란 내부 분위기는 사실 어, 완벽하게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아랍 매체인 알자지라를 통해서 이제 좀 흘러나오는 것들이 그나마 이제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거기에 내에서 보면은 사실 지금 정권 교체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란은 선거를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대통령을 뽑는 나라거든요.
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이 교체는 이란의 신정체제, 지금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를 끌어내리겠다는 의미거든요.
음. 예.
이거는 사실 선을 넘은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슬람 혁명에 의해서 신정체제가 들어올 때는 이거는 말 그대로 이란 시민들, 이란 국민들이 스스로 만든 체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체제를 바꾼다라는 거는 이란 시민에 의해서 바꿔지는 걸 의미하는 거지 외부에서 이렇게 얘네 바꿔야겠는데? 라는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페제시키안 대통령을 비롯해가지고 이란 내부에서는 어, 미국이 이건 선을 넘었다.
음.
우리가 더 이상 어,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다.
예.
왜냐하면 최고 지도자를 거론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게 어, 외부에서도 좀 걱정스럽게 쳐다보는 부분이 뭐냐면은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을 건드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이란이 민주화 됐으면 좋겠다.
음.
거기에 우리가 많은 도움을 주겠다. 뭐 요 정도 수준이면 괜찮은데 우리가 정권 교체를 아예 신정 체제 자체를 바꿔버리겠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린다면 이란 시민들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가 바꾸긴 바꿀 건데 그건 우리 손으로 바꿔야지 외부 세력이 개입해가지고 바꿔주기를 원하는 건 아니야.
예. 음. 예.
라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제가 봤을 땐 트럼프 대통령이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지금 해가지고 자칫 이란 정부가 이걸 또 이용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이탈리아 조르지아 멜로니 총리가 한국을 공식 방문을 했습니다.
네.
십구 년, 십구 년 만에 이탈리아 총리 방한이라서 더 주목을 바-, 받았고 어제 이재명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어떤 의미, 정치적 의미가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지금 유럽하고 트럼프 행정부가 부딪히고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유럽 속에는 이탈리아가 지금 없습니다.
음.
훈련에도 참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도 이탈리아는 살짝 다른 나라들과 입장을 달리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 상황이라는 건 뭘 의미하느냐면 지금 유럽이 정치적인 문제에 매몰돼 가지고 그 문제에 온통 신경을 쓰고 있는 동안 이탈리아는 어, 우리는 실속을 챙기겠다라는 입장으로 돌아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본인들이 경제 협력을 할 수 있고 본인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아프리카 플랜과 관련해 가지고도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나라로 유럽 내에서 찾지 않고 한국이란 나라를 찾았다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멜로니 총리가 굉장히 실용적인 외교를 하러 우리나라에 왔고 그게 이재명 정부하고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래서 이 기회를 잘 살릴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그렇군요. 그 조르지아 멜로니 총리가 사실 좀 강경 보수 극우 쪽이 이탈리아 형제들인가요?
그렇죠. 네.
거기 지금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정치적 스탠스가 또 맞을 것인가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처음에는 저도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이분이 총리가 되고 나서는 굉장히 본인의 스탠스를 선타기를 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사실 원래 반 이유였거든요.
예.
그런데 총리가 되고 나서는 또 이유하고 그렇게 관계가 나쁘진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관계가 나쁘지 않고 좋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유럽연합에서 이탈리아에 관련돼 가지고 이민자들 제대로 난민들 못 막아주는 부분과 관련해서 어, 본인들이 알아서 아프리카 플랜을 따로 어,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아프리카를 안정화시키겠다라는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거든요.
예.
독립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이유에 더 이상 기댔던 부분이 어, 기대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명확한 어떤 판단이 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이전에 일 대일로 중국의 일 대일로를 제일 먼저 받아들인 지 세븐 국가 중에 유일한 국가였거든요. 그 부분이 굉장한 우려를 가져왔었는데 멜로니 총리는 이것도 굉장히 해결을 잘 했어요.
예.
적절한 선에서 중국하고 잘 견제를 하고 있고 선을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사실 극우라는 그 정치적 성향만 본다면은 우려스럽지만 지금까지 몇 년간 총리로서 해온 행보를 본다면은 뭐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실용 외교가 계속 빛을 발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문희정 국제정치평론가와 국제만 펼쳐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